아, 이거 또 안 했냐? 아까 제가 아, 다시 사 층, 삼 층 올라가 있다 와야겠네. 아, 아, 여기는 이거구나. 좀 걸을게요. 피가 너무 그 현기증 날 것 같아가지고요. 아까 이게 창안문입니다. 보시면 세 개씩입니다. 창안 북경은 여덟 시. 그러니까 여섯 시에서 팔을 더합니다. 그러면 두 시냐? 두 시냐? 두 시 십오 분인가요? 여섯 시에 팔 더하면 육 들어가고 이니까 두 시구나. 두 시 십육 분입니다. 반대쪽으로 나가주셔가지고 여기가 아니구나. 저기 미술실로 가줍니다. 아, 또 하-, 방송 계속 들어오시네요. 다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재미없는 방송 계속 들어오시네요. 그리고 모스크바는 세 시. 그러면 여섯 시니까 아홉 시로 맞춰야 됩니다. 아홉 시 십육 분. 지금 엘, 엘로드를 얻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수위가 있네요. 수위는 삼 층에서 젠됩니다. 버그를 쓰면 계속 삼 층에서 나와요. 이것도 버그입니다. 자, 일 방, 오 방, 팔 방. 일 방, 오 방, 팔 방입니다. 사 층까지 다시 갔다 와야 되는데 문제점은 <laughs> 퓨즈를 안 바꿔가지고. 일 반이죠, 여기가. 반대쪽이네. 일 반, 오 반. 사소한 것 때문에 다시 갔다 와야 돼요, 지금. 오 반. 지금 일 반, 오 반, 팔 반이죠. 퓨즈 밖으로 갔다 와야 됩니다. 지금 수입 안 나죠? 음, 밑으로 따돌리겠습니다. 수위만 아니면 쉬워요. 쉬우면 진짜 수위 때문에 지금 시간 걸리는 거지.
자, 수위를 데리고 한번 따, 따돌리고 딱딱 올라가서 여기 팔 반이 여기구나. 지금 팔 반에 불을 켜야 됩니다. 그리고 사 층까지 갔다 와야 됩니다. 퓨즈를 안 바꿔가지고 사 층까지 가서 퓨즈를 그 정, 형광등 쪽으로 바꾼 다음에 조명 쪽으로 바꾼 다음에 마지막으로 엘로드를 얻고 전원 키면 됩니다. 이거 좀 두유 좀 몇 개 더 사가야겠네요. 도시락보다 두유를 많이 쓰세요. 두유가 더 낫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페이탈까지 가지만 않으면 죽지도 않기 때문에요. 여기서 이거를 전등으로 바꿔줘야 돼요. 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수위가 저를 보고 빨리 달려와야 되는데 봤죠 지금? 호루라기 불렀습니다. 저기서 여기까지는 와줘야 돼요. 기다린 자의 미학이라 하죠. 여기까지 와줘야 돼요. 자, 여기 들어갔다 나오겠죠? 자, 문 열고 나옵니다. 그래서 점프! 유일하게 떨어져서 다, 데미지 안 맞는 지역이에요. 데미지, 낙하 데미지 안 입습니다. 화이트데이는 좀만 높으면 너, 바로 낙하 데미지 있기 때문에 좀 짜증나요. 여기서 엘로드를 얻겠습니다. 십육 분. 이게 펜타곤 사진이죠? 예, 전 진짜 소심한 낙댐이죠. 얘는 엘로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네 삼 층 옥상 역선에 얻어야죠. 그거는 전원실 가가지고 전원을 키면 됩니다. 예, 엘로드를 얻었습니다. 진짜 처음에 이거 어디다 쓰냐 그랬던, 그랬던 기억이 나네. 그리고 삼 층 역선에 얻으러 가겠습니다.
마지막 카드키. 이게 여기서 많이 쓸 수 있는 카드키 마지막입니다. 아닌가? 하나 더 남았나? 어쨌든 간에 여기 전원을 올려주시면 이게 아까 전에 순서도 교실, 교실에 있는 전등을 순서도 키지 않았습니까? 그것 때문에 이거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이거 처음에 이거 못 찾아가지고 꽤 고생했어요. 예, 지금 이벤트가 발생해가지고인가? 다 아까 갑자기 빨라진 이유가 이벤트 때문이에요. 가끔씩 계속 빨라져요. 저도 참 궁금해. 어떻게 저, 저 옥상에다 올, 걸었는지가. 내가 파란색 카드키를 다 썼을 건데, 어, 다 썼네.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좀 따돌리겠습니다. 그리고 삼 층까지 바로 올라갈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돌린 다음에 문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한번 제쳐주시고 달립니다. 한번 들어가 주시고요. 저 문으로 들어올 거예요 아마. 맞죠? 저 뒤에 보이는 열쇠 보이십니까? 저게 피군의 열쇠인데 저거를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못 먹습니다. 최대한 돌아서 삼 층까지 가겠습니다. 삼 층까지 가면 못, 얘가 못 쫓아옵니다. 그리고 옥상 열쇠 씁니다. 뭐야, 걸렸냐? 들어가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 여기 달립니다. 음, 왜 안 가죠? 버그예요. 에너지는 이렇게 이렇게 있네요. 이거 동전은 아홉 개. 두유 아홉 개 살 수 있겠네요. 이거 아까 얻었던 옐로드를 씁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다들 외우신 분은 여기를 그냥 가시던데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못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는 가면 막 튕겨서 저기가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길은 다 있으니 천천히 가면 됩니다. 이 옐로드를 따라서 가면 됩니다. 수의 부적을 얻기에는 거의, 거의 끝난 겁니다. 수의 부적을 얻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이것까지 얻으면 이 신간 마지막 예, 모든 이벤트 다 끝난 거죠.
예, 위로 올라와 주세요. 다 왔습니다. 쇠 부적을 얻었습니다. 예, 열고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두유 좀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아이씨. 한 이 정도 사주고요. 이젠 수의 부적을 꽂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기 전에 안, 안 들린 데를 가-, 들렸다가 좀 가야 돼요. 최대한 좀 동전 좀 많이 얻-, 얻으려고요. 가기 전에 세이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튕기면 진짜 재수가 없는데. 여기서, 여기서 아마 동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동전 세, 두 개가 있을 거고요. 여기 사이펜 있죠. 학원 괴담인데 이것도 모으면 뭔 이벤트가 있는지 모르는데 다 모아본 적은 없어요. 귀찮아가지고. 한 이 정도는 뭐 가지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게임 방송 시작한 지 지금 게임을 시작한 지 한 시간 십 분대입니다. 네, 세이브를 하고 바로 음, 은미냐? 은희냐? 은희 아줌마인가? 그 아주 미친 아줌마하고 전투가 시작됩니다. 자, 음, 세이브를 했고요. 여기서 그냥 부적을 꽂으면 이벤트 시작. 엄청 빨리 지금 엄청 빨리 <laughs> 진행한 것 같네요. 나름 빨리 진행했습니다. 그냥 칼이 푹!
네 이놈!
특수부대도 식칼 갖고 저렇게 던지기 힘들다 하던데, 아, 대단한 것 같아.
살아서 나갈 생각은 마라!
그냥 달스하고 봉, 봉구가 나오네요. 달스하고 봉구가. 원래 저런 얼굴입니다. 미치면 저렇게 되는 것 같아요.
시끄러워! 시끄럽다니까!
나도 시끄럽다, 씨.
조용히 하라니까!
으아! 달서고 봉구 사망. 이젠 수인은 더 이상 안 만납니다.
니놈이 뭔데 훼방을 놓는 거야? 그동안 저 세상으로 가지도 못하고 고통을 받아왔어. 이만큼이면 다시 살아날 자격이 충분히 있어. 그러니까 놈이 뭘 한다고 난리야. 방해하는 놈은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칼침 맞습니다. 바로 이벤트 시작이죠. 바로 그냥 뒤, 뒤돌아보지만 달리세요. 유리창 있는 지역으로 가면 웃거든요. 웃기 전에 바로 가지고 여기서 이거 나오면 이렇게 되고요. 만약 빨리 가겠다고 여기도 가시잖아요. 그럼 이 밑에 보이시죠? 이 귀신들이 발목 잡아서 데미지 더 있습니다. 그럼 돌아서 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 계속 이야기하니까 목이 지금 말랐어요. 지금 유리창 있는 지역으로 가면 터지거든요. 이렇게 웃을 때 일부러 좀 거리를 웃을 때 이렇게 유리창 터질 땐 데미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거리를 약간 해줘야 돼요. 최대한 빨리 가죠. 여기도 또 두 개 있었고, 여기 조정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제일 빨리 가가지고 이걸 견보기로 해줘야 돼요. 그럼 저기 달려오고 있죠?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야 돼요. 아, 너무 빨리 돌렸어. 여기까지 가죠. 다시 빼돌려야 돼요. 너무 빨리 눌렀습니다. 쫄아가지고. 제가 귀신 움직이는 거 보입니까 지금? 자, 칼 들고 지금 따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손에 칼 들었어요.
근데 별로 무섭진 않아요. 조정 안 될 때가 제일 무섭지. 다시 경보기를 작동시키러 갑니다. 얘도 힌트 안 줍니다. 이 아줌마를 어떻게 쓰였는지 이야기도 안 하고 바로 시작하기 때문에 처음에 여기서 막 헤매요. 지금 오고 있죠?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됐습니다. 어? 아, 이 성화 이벤트는 다르지. 이 이벤트를 보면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벤트인지는 나중에 스토리를 이해하면 이 저 여자애가 얼마나 무서운 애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 층에서 떨어지는 겁니다, 지금. 그것도 머리를 먼저 떨어졌어요. 머리가, <laughs> 머리가 먼저 떨어졌습니다.
아직은 안 돼. 지금.
이거 봤을 땐 죽는 줄 알았어요, 저도. 성화 나오네요. 이제는 강당으로 가면 된다.
괜찮아? 응, 그냥 살짝 긁힌 것 같아.
하, 정말 대단한 여자인 것 같아.
그나저나 어서 강당으로 가. 비명소리가 들렸어.
너의 비명소리 아닐까.
누군가 있는 것 같아. 가서 도와줘야 해. 난 괜찮아. 잠시 있다가 나갈 수 있는 문을 찾아볼게.
<laughs> 생각해보면 이, 이런 이야기를 했을 당시에 이 여자에 의심을 하지 않을까요, 보통? 이렇게 사람 죽은 시체가 있는데 보통 여자는
강당으로 어서 가.
아, 무서워 같이 있어줘 이래야 되는데 이 여자애는 지금 혼빨리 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좀 이상하다고 뭔가 느껴야 됩니다. 지금 칼이 꽂혀있고 강당으로 갑니다. 그냥 강당으로 가면 이벤트 더 이상 뭐 딱히 뭐 이벤트는 없습니다. 그냥 강당 가가지고 마지막 이, 그 스테이지 무슨 이벤트만 끝내면 됩니다. 그냥 저장하라고 나오죠.
여기서 버그를 쓰지, 쓰, 버그를 쓸까 말까 하는데 버그는 안 써도 될 것 같네. 자, 여기서 이미 에너지가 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섭진 않네요. 전에 했을 때는 아까 그 버그 하도 막 수위 버그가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에너지를 거의 없이 여기로 왔는데 지금 피가 근데 남아도네요. 여기서 여기 가져야 됩니다. 지금 간단히 불룩해줘야 돼요. 이 스위치를 올려주시고요. 예, 거의 마지막 엔딩까지 다 왔어요. 여기 쓰러진 여자애가 소연이면 소연이 엔딩이고, 지연이가 쓰러져 있으면 성화하고 지연이 엔딩입니다. 여기서 한번 버그 한번 써볼까요? 여기서 점프! 아이씨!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여기서 대각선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떨어졌네. 한 번 더 하고 실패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하겠습니다. 이 버그를 쓰면 아주 빨리 깰 수 있거든요, 이 스테이지를. 자, 버그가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밸브를 얻어주세요. 여기 가시면 밸브가 있거든요. 아, 이거 버그입니다, 버그. 빨리 깰 수 있는 버그. 이거 가서 이거를 쓰면 금방 끝냅니다, 이 스테이지를. 어차피 이벤트는 똑같이 일어나거든요.
살아서
분명히 사 층에 떨어졌고 머리를 박았는데 멀쩡하게 걸어다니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여기서 다 같이 죽는 거야. 니들은 우리 딸을 위해 다 죽어줘야 돼.
이 딸이 누군지는 이 정도까지 왔으면 이해할 겁니다.
도망칠 생각은 하지 마. 여기서 나갈 방법은 없다!
그냥 여기 달려주세요, 그냥. 이미 A형 소화기하고 밸브를 얻었기 때문에 별건 없습니다. 뭐 오랜만에 처음 써보는 이벤트인데, 여기서 이미 밸브도 얻었잖아요. 이거 바로 끝나는 겁니다. 밸브도 얻었, 손잡이를, 밸브 손잡이 얻었기 때문에.
이 버그 말고 다른 버그도 있긴 한데 빨리빨리 깰 수 있는 버그가 네 개, 총 네 개가 있습니다. 그 네 개를 쓰면 되겠는데 그중 제가 두 개를 써서 성공해봤거든요. 나머지 두 개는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못하겠네요. 예, 엔딩. 예, 마지막 성화 엔딩을 보러 갑니다. 지금 이제는 저 미친 아줌마는 죽습니다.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제가 아까 말했지만 사 층 높이에 떨어져가지고 머리가 먼저 떨어졌는데도 멀쩡히 살아있는 거 보고 있으면 정말 신기해요. 아까 전에 버그를 안 쓰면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헤맵니다. 참 착하죠. 자기 칼로 찔러 죽이려 했고 불태워 죽이려 했던 여-, 아줌마를 저기 눈 감겨줘서 눕혀주는 거 보고 있으면. 아, 이제는 저기 지연이한테 가면 됩니다. 성화 엔딩 루트로 가면 지연이하고 성화 엔딩 두 개를 볼 수 있어요. 지금 단번에 볼 수 있는 엔딩 두 개네요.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야?
니, 뭐 어떻게 되기는, 씨. 니 자고 있는 동안에 불났지. <laughs> 여기서 튕겨줍니다.
너 왜 그래?
막 튕겨줘야 돼요.
어떻게 된 거야?
엔딩 두 개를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아, 소연이 엔딩 아니에요. 성화 엔딩이에요. 성화 엔딩. 제가 보려는 거는 성화 엔딩입니다. 소연이 엔딩 이미 세 개 다 봤습니다.
아! 어우, 다리를 삔 것 같아.
씨, 뭐 말이 되냐, 씨. 일어나다 다리를 삔 것 같다고.
난 여기 있을게. 다른 애들하고 나가는 문을 찾아봐. 본관 통로로 가면 비상열쇠가 있을 거야.
여기서 다른 아이들 찾는다. 눌러줍니다. 팬티, 팬티. <laughs> 이러면 변태 같은가요? 예전에 얘가 보겠다고 난리 쳐본 적이 있는데, 후배들이. <laughs> 구도가 참 묘하죠? 아참 못 걸리려나? 자, 이제 마지막 엔딩입니다. 성화 엔딩.
괜찮은 거야? 지연인?
제가 보려는 엔딩은 성화 엔딩입니다.
다행이네.
지금 보려는 거는 위험한 쾌락, 수성화입니다.
넌 다친 데 없어? 너 여기저기 엉망이다.
투베로즈.
괜찮은 거야?
네, 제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엔딩입니다, 이게. 원래는 저기에다가 부적을 꽂아야 했는데 안 꽂았죠, 지금.
소연이가 너무 큰 욕심을 부린 거야. 왜 친구들이 있다는 걸 모르는 거지?
소연이 엔딩 노트에선 저기에다가 부적을 꽂아야 했는데 부적을 안 꽂았어요.
네가 큰일을 막은 거야. 내가 화도 많이 내고 널 참 많이 무시했는데.
아, 아, 한 시간 삼십 분도 안 돼, 삼십 분도 안 돼서 엔딩 맞네.
내 사과 받아줄 거지?
우와. 이게 바로 성화 엔딩입니다. 투베로즈. 아! 나, 뭐지? 이 말고 다른 이벤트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아, 미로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이 이벤트는. 근데 하나가 더 나와야 되는데? 뭐지? 이게 숨겨진 이벤트인가? 아, 이거 뭐지? 이거 말고 하나가 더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나왔어요. 뭐지? 어쨌든 간에 지금 제가 보려는 건 투베로즈인데 투베로즈가 아니라 지금 그냥 노멀 엔딩이 떴네요. 아, 예상 외의 엔딩이 나와버렸네요. 제가 보-, 보려는 엔딩이 이게 아니었는데, 아, 뭐가 잘못됐지? 말을 잘못해서 그런가? 두 번째 때. 아, 진짜. 지금 저는 성화 해피엔딩 보려, 해피엔딩, 성화 엔딩 뭐다. 성화 엔딩 중에 이하만 캐락을 보려고 했는데 지금 노멀 엔딩이 돼버렸습니다. 아, 아, 진짜. 예상 외 엔딩 떠버리니까 지금 <laughs> 혼돈의 카오스가 오네요. 아, 나 원래 이 엔딩 보려고.